입력에 제출하고,
아, 아니, 아니, 아버님들. 한글을 먼저 실행해서 새 문서 불러주세요. 새 문서. 파일에 새 문서.
예,
네. 용지에 여백을 먼저 설정할게요. 뭐 눌러주시냐면 키보드에서 에프 칠 키를 눌러보세요.
예,
용지의 방향을 가로 방향을 클릭해 주세요.
음,
가로 방향.
예.
음,
설정하겠습니다. 그러신 다음에 입력에 가시면 개체 밑에 글상자 우리 넣었던 거 있어요. 첫 번째 거 글상자를 클릭을 하세요. 상단 위쪽에 드래그를 해서 이렇게 넣어주십시오. 글씨 크기는 내가 그려놓은 상자 크기에 맞춰서 키워주시면 됩니다. 글씨 크기를 키워주신 분은 이제 마우스 우측 상자 안에다가 두시고 개체 속성 가셔서
그 노란 것을 어떻게 해요?
채우기.
그래서,
네, 지금 설명하고 있네요, 아버님. 마우스 우측 개체 속성. 채우기 색을 노란색으로 해주시고 선으로 가서 반원 모서리로 해주세요.
위치, 스케치, 체인지.
안 된대요. 제가 이제 다시 한번 설명해 주세요. 저, 저,
네, 커서를 안에다가 클릭, 마우스 우측,
에, 아, 마우스 우측.
개체 속성,
개체 속성, 개체 속성, 개체 속성. 예.
채우기에 오세요.
그래갖고, 그래갖고. 채우기.
채우기에 면색을 노란색으로.
아, 채우기, 채우기, 예.
네.
아, 면색을 노란색으로.
선으로 가세요. 선.
선, 선, 선.
선은 반원 모양으로.
예, 선. 선은 둥근 모양, 반원 모양으로.
네, 되지?
네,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반, 반원 모양으로, 예.
어, 됐어요, 됐어요.
그 다음에 어르신들 글씨를 이 문서 배, 바탕에 글씨를 써 넣으실 때는 커서가 안에 들어가 있으면 안 돼요. 밖으로 빼주세요.
일단 이거 보고 있어.
이쪽으로.
오늘 이따 주민한테도 이거 보라겠어. 이거 어른도 보고 이거 우리 디지털의 상부국에서 하는 거거든.
이쪽으로 빼주신 상태에서
이거.
빼주신 상태에서 글자 크기를 십오 포인트 키울게요. 밑으로 엔터를 서너 번 쳐서 내려주셔야지 글상자하고 글씨가 겹치지 않겠죠.
예. 이게 영어를 쓰고 오구나.
이렇게 속담 일, 속담 이, 속담 삼 이렇게 세 가지 속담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갖고.
여기까지 다 되셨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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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는 아버님들 단을 나눌 거예요. 저 위에 쪽 옆에 삼각형 눌러보세요. 쪽 옆에 삼각형. 다단 설정.
다단 설정요?
네, 다단 설정.
아, 다단 설정 있고 다단 설정 나누기 있고 근데 설정이요.
설정,
네, 설정입니다. 보세요.
하나, 둘, 셋.
세 개로 나눌 거니까 세 클릭. 세 클릭.
셋, 클릭, 구분선,
되셨어요? 그 다음에 단 구분선 넣기 체크. 어르신들, 이번에는 선을 한번 바꿔볼게요.
예, 뭐요?
선을
가만히 있어요. 아니, 뭐라고 다시 한번, 다- 다시 한번 설명해 보세요.
가만히 있어보시죠.
무엇인지 안 나왔다는.
셋, 배병훈 아버님, 여기
예,
다단 설,
셋 설정, 여기 셋 눌렀어요?
예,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예, 예.
여기 구분선 넣기 체크하셨어요?
예, 예.
여기 선 종류가 실선으로 되어 있어요.
예, 체크, 예. 예, 예.
여기 되어 있어요?
종, 종류가 시,
네, 설정
예,
종류가 시, 시, 설정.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되어 있죠?
아니,
예.
가만히 있어. 실선이 어디냐?
네,
아, 구분선, 실선. 가지고, 서, 아, 구분선, 실선을 했구나.
됐나요?
예.
그 다음 보겠습니다, 아버님들.
설정.
이제는 속담 이하고 삼을 이 단, 삼 단으로 보내볼게요. 속담 이 앞에다가 클릭하세요.
예,
분명히 커서가 이 앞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커서 뒤에 있는 애들이 다음 단으로 넘어가거든요. 단축키를 쓰시려면 컨트롤 시프트를 누르고 엔터를 하시고, 단축키를 안 쓰시려면 쪽에 가셔서 단 나누기라고 되어 있는 걸 눌러주셔도 돼요. 그러면 옆으로 넘어가요. 대신 이렇게 상자 뒤에 숨어 있으니까 엔터를 쳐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세요. 다음에 속담 삼 번도 앞에다가 커서를 두고 쪽에 가서 단 나누기를 눌러주면 삼 단으로 넘어가요. 이것도 이 뒤에 숨어 있는 거거든요. 엔터를 눌러서 밑으로 내려주시면 돼요. 아까 우리 아버님이 선이 안 보인다 하셨잖아요. 이렇게 글씨가 들어가야지 선이 나타납니다. 만약에 여기에다가 일 번 옆에, 속담 일 번 옆에 엔터를 치고 독수리 콩닭 구구하듯 이렇게 써주면은 자동으로 선이 늘어나요, 아버님들.
네, 선생님, 저 하나 질문하겠습니다.
네.
지금 삼 단까지 가다 보면은 화면이 좀 벗어나 버려요. 그걸 좀 좁히려면 어- 어디를 어떻게 해야 돼요?
아버님 보기에 가보세요.
화면이 벗어난 것.
보기, 보기.
아, 보기. 예.
보기 글씨를 누르고 맨 끝에 보시면 확대 축소 있죠?
보기에, 예.
폭 맞춤으로 해주세요.
예?
폭 맞춤.
보기에 맨 끝에 폭 맞춤, 가로, 세로.
보기에 화면 확대에 가셔서 폭 맞춤으로 해주세요.
아, 아, 삼각형을 눌러요.
네, 보기에 화면 확대에 가셔서 폭 맞춤. 다 보이죠?
폭 윤곽. 폭 맞추면 안 보이네.
아니, 아버님, 보기 눌러보세요.
거기 삼각형.
아, 거기, 예, 예.
오른쪽 끝에 확대 축소.
삼각형 눌렀어요.
확대 축소 있어요? 아, 삼각형을 눌렀으면 화면 확대로 가셔야 돼요, 그때는.
화, 화면, 화면 확대, 예, 예.
네, 거기에서 폭 맞춤.
아, 그래가지고 폭 맞춤,
네, 그렇게 가셔도 돼요.
음, 폭 맞춤에서 설정을 바로 해, 뭐, 숫자를 아니었습니까?
네, 설정하시면 됩니다. 네, 뭐라고요, 아버님?
음,
안 보이나요, 아직도?
그렇구나.
그렇구나. 음, 폭받침, 보기에 폭받침으로.
선생님, 하나 물어볼게요.
네. 네.
현재 달캐 관한 속담 그것이 돼 있는 그 속에가 지금 속담 일, 이, 삼으로 나눠지는 그 단 나누기가 지금 선이 그 속에가 들어있는데
엔터를 치면 내려와.
거기서부터
엔터.
선에서, 선에서 엔터를 치면
그 사, 네. 엔터 하면 내려오죠, 아버님?
글자만 내려가는데
네, 맞아요. 글자가 내려와요.
선이, 선이, 선이 돼 있다니까, 선이.
아버님, 넘어가면 이렇게 올라가 있는 상태잖아요.
네.
엔터를 눌러서 이렇게 하면 지가 자동으로 내려와요.
선이,
엔터 더, 더 해봐요.
글자는 그렇게 자동으로 내려오는데 그 쭉 나는데 선이, 가운데 선이 저 위에 노란 선 딱 있는 데까지 위에까지 싹 선이 들어가
네.
구구
있다니까.
아, 이 선이 이렇게 나와 있다고, 아버님?
그렇지, 그렇지.
이것은, 이걸 내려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아버님.
그대로.
그래서 저는 이것을 끌어다가 요 위에 올리면 가려지게 올렸어요, 아버님.
오, 예, 알았어요. 예, 알았어요. 세상에 그런 것이 있었구나.
네네. 계속 이게, 아버님 거 이게 너무 내려오니까 여기가 걸쳐서 보인 거예요.
예, 감, 감사합니다.
저도 이렇게 올렸어요, 아버님.
감사합니다.
네.
공제시.
안 쓰고 바로 또 이 번.
칸이 딱
또 안 되신 부분 있나요?
선생님, 그 색을 넣을 때 처음에 어디로 들어가죠?
여기 노란색이요?
예. 아니, 아니, 속, 아니, 아니, 속담 일, 이, 삼 할 때, 그거 해놓고, 그거 해놓고 어디로 갑니까?
안에다 클릭하시고, 아, 블럭을 씌워서 글자색으로 바꿨습니다. 요 위에 글자색.
글자 색.
네, 글자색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아니, 그러니까 글자 색으로, 아, 입력의 글자 색입니까?
아, <laughs> 서식에, 서식 눌러보세요, 아버님.
서식에, 서식.
서식.
아, 예.
서식에 여기가 글자색입니다.
에, 서식. 그러니까 그걸 잊어버렸어.
네, 네.
알았습니다. 예.
<laughs> 아버님들, 다 하신 아버님들은 저장하시면 됩니다. 저장하실 때는 파일에 저장하기.
아.
속담이라고 적어서 저장하겠습니다. 그냥 어, 문서 폴더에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